윤석열 대통령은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 정부로 이송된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포퓰리즘 법안으로 규정하며 거부권, 즉 재의요구권을 행사했습니다.
국회에서 일방적으로 통과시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농업인과 농촌 발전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전형적인 포퓰리즘 법안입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는 2016년 5월 박근혜 전 대통령 이후 7년 만이고 윤 대통령 취임 후엔 처음입니다. 상임위부터 본회의까지 수적 우세로 법안을 가결한 민주당 의원들은 대통령실 앞을 찾아가 윤 대통령을 규탄했습니다.
말 그대로 국민에게 전면전을 선포한 윤석열 정부의 이 무도함에 대해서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기어이 1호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거대 야당의 입법 폭주를 막기 위한 고육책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국가 국민의 이익은 내팽개치고 당리 당략만 관철하는 민주당의 위헌적 입법 폭주를 헌법상 부여된 대통령의 재의요구권으로 막을 수밖에 없는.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쌀 의무 매입 법안은 2019년 당시 여당이던 민주당의 의원이 발의했지만 문재인 정부도 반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법안이 다시 의결되려면 재적 의원 과반 출석, 출석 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필요합니다.